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미래를 위해서 늘 새로운 마음을 갖고 준비하는 자세로 하루하루를 살고 계십니까? 스피노자입니까? 제 기억이 맞다면은 내일 지구의 멸망이 온다 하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나무를 심으리라. 제 기억이 맞다면 맞죠? 제 생각에는요, 항상 뿌리는 씨앗이 있어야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요, 봄이 되면은 씨를 뿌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씨 뿌림이 없이 추수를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주변에 의외로 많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제가 늘 주변 사람들 보면요, 평상시에 늘 준비하지 않는 사람이 성공을 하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늘 준비하는 사람만이 성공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하는 말씀을 갖고 잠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준비를 하는 사람이 무슨 뜻이냐면요, 미래를 예측하려고 애를 쓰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5년, 10년 후에 나는 이렇게 이렇게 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다면은 그 시대를 미리미리 예측을 하고 거기에 맞는 자기의 트랜스포머, 요새 유명한 영화가 그거 나오잖아요. 드르륵 해서 뭐 이상한 자동차 됐다 로봇 되는 거 말이에요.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변신시키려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 하는 얘기고요. 그거는 변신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과정이 있는 사람이 가능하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그 준비는 어떻게 하는 거냐? 예, 바로 그 얘기를 오늘 해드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주말 시간들 잘 활용을 하고 아주 늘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직장 내에 나가시는 시간은 그냥 같이 돌아가는 시간이라 자기 개발이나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절대로 활용할 수 없습니다. 제 스스로가 주경야독을 해서 야간에 대학원도 다니고 미국서 공부도 하고 또 박사학위도 받았습니다만, 저는 특히 야간에 대학원에 오거나 야간에 와서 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일부러 학점을 많이 줍니다. 왜? 그렇게 주경야독하는 사람의 어려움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경야독을 하면서 현재 한 가지 일을 하기도 힘든데 바쁜 와중에 두 가지 일을 하는 사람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오늘의 쓴 이러한 노력은 나중에 달콤한 열매로 다가온다 하는 것을 알게 되면 힘을 훨씬 강하게 여러분들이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미래를 향해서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과장이십니까? 그럼 차장이나 부장 될 때는 나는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
여러분이 만약에 부장이십니까? 임원이 될 때쯤 되면 나는 이런 모습이 되려니까 이게 부족하구나. 내가 대표이사 사장이 되려면 나는 엔지니어 출신인데 아유, 경영을 조금 알아야 되겠는데 하면 지금이라도 반드시 MBA 과정이 됐든 무슨 온라인이 됐든 무슨 석세스 TV가 됐든 좋은 거 많지 않습니까? 그런 데를 통해서 자기가 나름대로 가지고 가고 싶은 지식을 끝없이 준비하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일상생활 중에 반드시 일부분은 미래를 투자하는, 미래를 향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라고 제가 주변에 있는 제자들이나 후배들에게 늘 얘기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지은 농사만 가지고 결국은 그거 먹으면 그 다음 것이 없어서 창고가 텅 비는 꼴이 되고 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대단히 죄송하지만 많은 분들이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 급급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한 번씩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하는 말씀 꼭 드립니다. 지금부터 미래를 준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 점심시간이나 저녁 이후에 자기를 개발하는 시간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 주말마다 주말을 이용해서 하루는 푹 쉬되 하루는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 본인 또는 집사람과 가족이 함께 미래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서 주말 경쟁력을 제고시키는 생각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점적천석이라 떨어지는 물방울이 바위에 구멍을 내듯이 하루에 30분이면 1년이면 180시간이고요. 하루에 1시간이면 365시간입니다. 8시간, 6시간에 책을 한 권씩 읽는다 그러면 약 빨리 읽는 사람은 6시간도 안 걸리잖아요. 그러면 거의 60권의 책을 읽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시간이다. 과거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수원서 서울로다가 학교를 다닐 때 걸리는 시간이 왕복 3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시간을 미래를 위해서 영어 마스터하는 hearing 시간으로 삼았고요. 제가 큰 그룹에서 근무를 할 때 먼 데서부터 출퇴근할 때 걸리는 시간이 1시간 이상 됐을 때는 그 차 속에서 듣는 거를 가지고 오디오북을 통해서 공인중개사 1기에 상당히 좋은 점수로 합격한 적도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려는 노력을 하느냐, 마음가짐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준비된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생각 분명히 하시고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이 주말과 애프터 워크죠. 회사가 끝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자기를 갈고 닦을 것인지 또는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잠시라도 활용할 것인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